와, 너는 정말 머리가 좋구나. 딱 한 명. 아, 이 쉬운 걸 또 해? 시간을 허투루 보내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분당 강쌤이 2023년에 출간하셨던 스카이버스입니다. 제가 초등 영어만 지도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국어, 사회, 과학을 학원 오픈하면서 같이 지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학원 오픈 전에 제가 분당 강쌤이 찍으셨던 유튜브를 되게 많이 참고를 했어요. 저도 고등 지도를 했었기 때문에 고등 지도하시는 분들이 초등맘에게 주시는 팁을 저는 좀 많이 듣거든요. 제가 고등 지도할 때는 저는 영어만 했었기 때문에 초등국어를 지도할 때 어떤 문제집이라던가 어떻게 교육하는 게 좋은지 저는 분당강쌤 유튜브를 좀 많이 참조를 했었어요. 수학에서 정승재 선생님도 마찬가지시고 고등 지도하시는 분들이 초등 어머님들께 드리는 팁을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단편적이거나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이렇게 장기적인 시각으로 가이드를 제시해 주시는 분들의 영상이나 책을 참고하시면 초등 아이들 공부가 고등까지 이어지는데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애가 똑똑해서 초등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정말 잘했거든요. 중학교까지만 해도 전교에서 놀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고등학교 가서는 영 맥을 못 쳐요. 어쩌면 좋죠? 우리나라 교과과정이 중등과정이랑 고등과정의 난도 차이가 진짜 커요. 아직 초등이나 중등 어머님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중학교 때 영어 난이도만 봐도 중학교 때 영어 난이도랑 고등 난이도는 정말 편차가 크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 한 90점 정도 받았던 친구가 고등 가서 이제 첫 모의고사를 보면 보통은 4등급 정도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4등급이면 60점대거든요. 그리고 중학교 때 영어를 100점 이렇게 받았던 친구라도 고등에 가면 모의고사에서 처음에는 2등급 정도 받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도하는 중학생들한테는 중2부터는 반드시 고등 모의고사를 대비해야 된다고 말을 해주고요. 특히 영어 문법은 고등까지 끌고 가면 안 돼요. 영어 문법은 꼭 중학교 첫 내신 전에 영어 문법을 웬만하면 다 마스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중등 내신 과정을 시작을 해서 영어 문법은 어차피 고등까지 같은 내용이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고등에 가서는 EBS를 보면서 모의고사 준비를 하고 단어 암기만 좀 집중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프롤로그 부분에서 읽어드릴 만한 부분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오랜 시간 학원가에서 학생들을 가르쳐보면 선생님에게도 노하우가 생깁니다. 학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아이와 시작을 다짐하는 순간까지 겪고 나면 미래의 이 아이가 맞닥뜨릴 대입의 결과가 눈앞에 그려집니다. 야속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명백한 사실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학생들을 가르쳐본 선생님들의 눈에는 좋은 대학을 갈 아이와 그렇지 못할 아이들의 미래가 보입니다. 물론 가르치는 동안은 제가 미리 보았던 아이들의 미래를 좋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바뀌는 아이도 있고 안 바뀐 채 계속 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말 진짜 맞아요. 조금만 지도해봐도 금방 보이거든요. 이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나갈 거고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하겠구나. 결과는 이 정도겠구나. 저는 초등을 지도하고 있지만 조금 지도하다 보면 아, 얘는 중등 가면 성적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겠다까지도 보이고요. 이제 중학교 가서 정말로 첫 내신을 준비해 줄 때 한 한 달 정도 내신 준비 기간을 갖거든요. 그 한 달 정도의 내신 준비 기간에도 이 아이가 이번 내신에서 받을 점수가 보여요. 분당강쌤도 고등에서 보여지는 그 성적 격차의 원인을 초등에서 기초교육이 부재했기 때문이라고 원인을 지적을 하시거든요. 분당은 아시다시피 선행도 많이 하고 교육열도 아주 높은 지역이잖아요. 하지만 이제 막상 고등에 가서 뚜껑을 열어봤는데 중학교 때 성적만 믿고 기초를 초등 때 소홀히 했던 아이들은 이제 고등에서 뚜껑이 열리게 돼요. 그래서 고등에 가서 갑자기 문법의 기초를 다시 시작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거든요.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제가 고등 지도할 때 문법의 기초 첫 부분이죠. 영문법의 처음 부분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 고등학생들이 한 80% 이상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초등교육은 느리게 가야 돼요. 아이들이 지금 단어 시험을 100점 맞고 어려운 원서를 읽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1대1로 항상 그 아이들을 지도를 해야 되고 어머님 혼자서 아이를 지도하시는 것도 안 돼요. 파닉스 할 때나 초등 저학년 때는 가능할지 몰라도 혼자서만 파악하면 이 아이들의 빈 구석이 잘 보이지 않거든요. 저희 학원 온라인 시스템처럼 한 아이당 한 3, 4명 정도의 어른이 주위에 붙어서 그 아이를 함께 분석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은 자기가 뭘 모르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주위의 어른들이 이 아이의 학습 태도는 이렇구나부터 시작해서 아, 이 부분은 이 아이가 좀 부족하구나까지 여러모로 관심을 가져주면서 그 아이의 학습 상태를 점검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지, 부족한 게 많은 초등 아이들을 단체로 모아놓고 학원에서 학습을 시키면 분명히 어떤 아이들은 구멍이 숭숭 난 채로 그냥 진도만 따라가는 아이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구멍이 한두 개였어도 그게 쌓이다 쌓이다 이제 고학년이 되면 감당이 안 되는 순간이 와요. 그렇게 빈 구멍이 숭숭 뚫린 채로 기초는 끝까지 점검을 못하고 중학교에 가버리면 우선 중학교에 가서 공부 의욕이 떨어지고요. 그런 채로 머무르다가 이제 고등학교 가서야 다시 공부를 하겠다고 기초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초등맘이 두려운 이유.
첫째인가요? 학원에 상담을 오신 부모님들을 만날 때 맨 처음 드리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부모님이 첫째라고 답하는 순간부터 상담 난이도는 한 단계 상승합니다. 아마 대다수 고등부 담당 선생님들의 생각도 저와 다르지 않을 겁니다. 초중고 부모 중 가장 상담하기 어려운 사람이 누군지 묻는다면 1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초등맘이라고요. 저도 고등부터 지도해서 중학생도 당연히 지도를 많이 했었고 지금은 이제 초등학생을 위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중고 부모님들을 모두 다 저는 상담을 많이 해봤고, 그래서 분당강쌤이 하신 말씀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우선 고등학생 어머님들은 아주 현실적이세요. 이제 초등 시절부터 아이에게 가졌던 기대를 이제 점점 점점 내려놓으시고 아이와 함께 현실에 머무르시면서 현실적인 대안을 고민하시는 시기가 이제 고등학생 학부모님들이고요. 초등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그 시기를 안 지나셔서 아직 현실성이 부족하시잖아요. 그래서 기대치가 정말 높으세요. 입시에 대해서도 사실 정확히 아는 게 아니고, 심지어 초등 부모님들은 중학교 내신에 대해서도 자세히 모르세요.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을 정말 대부분 어렵게 생각하시거든요. 아주 아주 어렵게 생각하세요. 고등 모의고사의 연장선이 중학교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중학교는 초등의 연장이라고 보셔야 돼요. 어머님들 아이들 초등에서 영어 3학년 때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 시작하는 그 영어 수준 보면은 기가 차지 않으세요? 아, 내가 이거 하려고 그렇게 영유부터 보낸 건가 싶을 정도로 초등에서 하는 영어가 쉬워요. 그런데 중등까지는 6학년까지 했던 그 쉬운 영어가 이렇게 이어지는 건데 거기에 문법 정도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그 어려운 영어, 수능 영어는 고1에 시작해요. 중등에서 차근차근 이어지는 게 아니고 고등 가서 갑자기 어려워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등 영어를 중2부터는 대비를 미리 해야 돼요. 입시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아이들한테 무작정 뭐를 많이 시키시려고 하세요. 천천히 해야 된다, 속도를 늦춰야 된다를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그거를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어머님들이 사실은 초등 어머님들 중에 많지가 않아요. 무슨 얘기에 집중해야 하고 어떤 얘기를 들어야 하는지도 사실 감을 못 잡고 많이 흔들리세요. 근데 엄마가 흔들릴 때마다 아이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초등교육이라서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이가 좋은 대학에 가길 원하고 있지만 인성도 체력도 중요하고 예술적인 감각도 길러야 하며 문해력이 중요하다고 하니 이를 위해 독서도 열심히 시켜야 하고 더불어 리더십도 갖추면 좋겠는데 그것도 단순히 리더가 아닌 글로벌한 리더로 길러야겠으니 해야 할 것은 너무 많고 어디서부터 또 무엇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해집니다. 이런 상태로 학원을 찾아오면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도 함께 답답해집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고 생각만 많으니 명확한 답을 찾아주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초등 학부모와의 대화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헷지에듀는 온라인에서 쓰기 영어를 가르치는 사이트예요. 1대1로 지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의 타이틀은 영어 교육인데 정규 쓰기 수업을 진행하는 학생들은 정기적으로 제가 종합 상담을 해드려요. 학생들 나이별로, 학년별로 해드려야 될 상담의 내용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초등은 1년 1년이 정말 정말 귀한 시간이에요. 그 1년 1년을 어떻게 꽉꽉 채워서 보내느냐에 따라서 중등이랑 고등의 결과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나기 때문에 초등에서 시간을 허투루 보내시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국어, 사회, 과학까지 영어랑 합쳐서 종합 상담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초등학생들이 사실은 가장 많이 하는 게 논술인데요. 저는 논술 비추거든요. 제가 종합 상담을 해드릴 때 거의 이제 초등 어머님들께 지금 국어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라고 여쭤보면 거의 다 논술 얘기를 하세요. 근데 논술은 쓰기잖아요. 그러니까 출력이에요, 출력. 초등은 입력을 많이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특히나 영어는 문장력으로 기초를 쌓으면서 단어는 조금 약간 뒤로 밀어두셔도 괜찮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국어는 이미 문장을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단어 암기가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 국어예요. 국어에서는 입력이 중요한 때거든요. 초등에서는 국어 단어를 아주 많이 암기해야 돼요. 아이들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국어 어휘량이 풍부하지 않아서 일부러라도 단어를 암기시키고 정의를 계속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그 과정은 없이 아직 입력량이 충분하지도 않은 아이들한테 논술을 하라고 지도를 하면 아이들은 자기가 가진 단어량이 너무 부족해서 뭘 끄집어내서 문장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아이들보다 단어량이 훨씬 많은 성인들도 글쓰기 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런 아이들한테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쓰기를 계속 너무 강요하면 미리 공부에 좀 지칠 수가 있어요. 자기가 못하는 걸 계속 하라고 하면 어른도 힘든데 아이들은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논술은 조금 추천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 책의 일부에서는 초등 시절 과하게 진행하는 영어 교육의 목표를 영어 공부가 아닌 영어를 활용하는 올바른 가치를 심어주는 것에 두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세요. 또한 영어 공부의 적기는 아이가 필요로 할 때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도 적극 동감해요. 그러니까 제가 1, 2학년 때 특히나 남학생들은 한글 학습 많이 시키시고 파닉스 됐으면 3학년부터는 문장력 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런데 영어 때문에 지금의 부모님 세대들은 좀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만 영어를 뒤처지게 둘 수 없으니 아이가 필요로 할 때까지 영어를 안 시키기가 사실 어머님들한테 가장 힘든 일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언제 이 아이가 정말로 공부를 하겠다고 할지 안 할지도 자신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많이 관찰한 결과 영어 학원을 초등학교 2학년까지 한 번도 가지 않았던 아이들은 90% 이상이 3학년 되면 엄마 나 학원 보내줘라는 소리를 아이가 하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 학원을 가는 아이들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보내달라고 했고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공부기 때문에 그때부터 학원 다니는 아이들은 공부를 조금 재밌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부모님 세대가 이제 내가 너무 영어 때문에 오래 고민을 했으니 우리 아이는 고생시키고 싶지 않아서 더 열심히신 거는 알고 있는데, 부모님이 급하다고 아이들도 같이 속도를 내진 않거든요. 어떤 아이도 그렇게 부모님 맘처럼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좀 기다려주시고 초등 아이들 교육은 조금 영리하게 계획을 세워서 지도하시는 게 중요해요. 내가 너한테 시켜서 네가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아이 스스로 자기가 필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다라는 인식을 아이 스스로 가질 때 가장 좋은 교육 결과를 낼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고 너무 어린 시절부터 강요에 의해서 공부를 했던 아이들은 진짜로 공부의 속도를 내야 하는 이제 4학년 말 5학년 초 그때부터 정말로 공부를 안 하겠다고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때부터가 진짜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조금만 속도를 늦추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끔 티처스에서 정승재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 제가 들어보면 이제 그분도 고등 수학 하시는 분인데 수학은 중학교까지도 기초만 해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제발 선행하지 말라라고 맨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수학 쪽은 잘 몰라서 정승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기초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영어, 국어도 초등 때는 기초만 제대로 다져도 고등까지 정말 정말 쉬워져요. 그러니까 기초의 중요성을 절대로 초등에서 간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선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영자신문을 하나 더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실이 어느 정도 탄탄하게 다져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초등교육에서 가장 중요해요. 실제로 제가 오랜 기간 수업을 하며 만난 최상위권 학생들 중에 머리가 너무 좋아 감탄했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제가 전달하는 지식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이고 아직 알려주지 않은 것까지 먼저 이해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와, 얘는 진짜 머리가 기차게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학생을 만나면 가르치는 저도 신이 납니다. 집에 보내기조차 싫을 만큼 옆에 두고 계속 가르치고 싶을 정도입니다. 아마 교육자라면 누구나 이런 마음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학생이 몇 명이나 될까요? 안타깝게도 많지 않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 곰곰이 떠올려 보았지만 일단 최근에 만난 학생들 중에는 한 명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대입 현장에서 20년을 일했던 세월을 떠올려 보면 예전에는 분명히 노력을 많이 하지 않아도 타고난 재능으로 좋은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재능보다 꾸준히 노력하는 학생들의 명문대 입학률이 더 높습니다. 저도 초등만 지도한 거는 한 6년, 7년 됐는데 딱 한 명 있었어요. 와, 얘는 정말 머리가 좋구나. 딱 한 명. 얘는 정말 머리로 공부하는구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그 아이만 좋은 결과를 내지는 않았거든요. 그 아이 말고 이제 대부분은 평범한 아이들이었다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한 반 이상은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 한 명의 천재 말고 그 나머지 반 이상의 아이들의 특성은 무엇이었냐? 걔네는 공부를 재밌게 했다는 거예요. 공부에 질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막 영어 유치원 가고 영어 단어 너무 많이 외우고 학원에 지쳤고 숙제에 지쳤고 이런 아이들이 아니라 3학년에 저한테 와서 알파벳도 하고 천천히 자기 실력에 맞춰서 조금씩 또 맞춰서 쌓아나가고 그렇게 성장한 아이들이 공부를 재밌게 하고 결과도 좋게 나온 경우가 아주 많아요. 결국 태도가 좋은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태도는 자기 마음에서 나오잖아요. 아이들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는 좋은 태도를 가질 거야 이런 마음을 잘 먹지 않아요. 특히나 초등 아이들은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를 싫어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좋은 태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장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는 아무래도 강요가 되겠죠. 그래서 중학교 때 저처럼 자기가 기대한 것보다 내가 뭘 그렇게 많이 했나? 근데 결과가 왜 이렇게 좋지? 라는 느낌을 한번 받아본 아이들은 그때부터는 시키지 않아도 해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첫 내신을 가장 강조를 드리고 첫 내신에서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으면 그 아이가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태도를 가지게 된다고 좀 조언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현재 초등학생 학부모라면 학업에서 무엇을 중시해야 할까요? 결과보다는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의 큰 결과는 큰 의미가 없으니 연연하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아이가 친구들보다 좀 느린 것 같고 뒤처지는 것처럼 보여도 흔들리지 마세요. 주요 과목 교과의 내용을 균형 있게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학생 스스로 공부해 나가도록 지지해 주셔야 합니다. 덧붙여 노력이 보다 좋은 결실을 맺도록 도와주려면 현행 교과 내용을 일관성 있게 반복해 완벽히 체득하도록 이끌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말이 쉽지 주변 앞서가는 아이들을 보면 조바심 나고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향이 맞습니다. 잘 가고 계신 겁니다. 지금의 노력은 짧게는 6년, 길게는 12년 뒤 반드시 좋은 결과로 보상받게 될 거라 확신합니다. 고등 지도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멀리 보셔야 돼요. 당장 코앞에서 아이가 100점 맞는 걸 절대로 바라지 마시고 아이가 중학교 후반, 고등학교 초반에 그때까지도 좋은 태도를 유지하면서 즐거운 공부를 할 수 있으려면 초등 때는 매일 쉬운 거를 매일 틀리고 매일 반복하고 그렇게 기초를 탄탄히 쌓는 시간을 갖게 해주시는 게 정말 베스트예요. 어머님들한테 분당 강쌤도 책에서 쓰셨듯이 어머님들한테 쉬운 것만 아이에게 반복시키는 공부법이 얼마나 어려운 건지 제가 알아요. 아무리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거를 실제로 실행하실 수 있는 부모님은 5% 미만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저한테 오셔서 지금 아이들 학습을 함께 시키고 계신 부모님들은 그 5%가 함께 모여서 저희 헷지에듀에서 같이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제가 조언을 많이 드리려고 하고 영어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학습, 중등 대비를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초등학습 대비에 대한 컨설팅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어른들한테도 있잖아요. 뻔한 게 가장 어렵지 않나요? 밀가루 드시지 마세요. 커피, 술, 담배 다 하지 마세요. 뭐 일찍 일어나세요. 운동을 주기적으로 하세요. 뭐 설탕, 소금 섭취 줄이세요. 이런 것들이요. 그 뻔한 걸 하는 게 가장 어렵잖아요. 그래서 건강들 다 망치는 거잖아요. 아이들 공부는 그렇게 뻔하게 오랜 시간 시키셔야 돼요. 너무나 뻔하고 이 쉬운 걸 또 해야 할 정도로 그 쉬운 걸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도 또 까먹는 게 초등학생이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초등학생은 같은 내용을 50번 반복해야 자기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소수의 아이들만 공부 태도가 잡혀서 고등 때까지 공부를 잘하는 아이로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 뻔한 걸 참고 인내하실 수 있는 부모님들이 5% 미만이어서 그 5% 미만의 가정의 아이들이 5%로 성장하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책 제목이 스카이버스잖아요. 그래서 1부 버스를 기다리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교육에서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을 짚어드리고요. 2부 버스를 타고에서는 대한민국 학부모로서 성공적인 입시를 치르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3단계로 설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3부 목적지를 향해에서는 대입을 위해서 꼭 공부해야 하는 과목과 과목별로 효율적인 공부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스카이버스 말고 제 책을 구매해서 읽어주셨던 정말 많은 분들이 블로그에 리뷰를 작성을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주셨는데 거기서 가장 많았던 이야기가 선생님 도서관에서 빌려봤다가 소장각이라 구매했습니다. 책에 낙서를 정말 많이 하면서 본 책이에요. 아이 고등학교 때까지 쭉 보면서 다시 펼쳐볼 만한 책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스카이버스도 제 책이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봐요. 제 책과 함께 고등까지 이어지는 입시에서 쭉 두고 오랫동안 보셔도 좋을 책이라고 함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2부와 3부의 내용은 이제 이 책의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이 구매해서 읽으실 수 있도록 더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제가 책으로 전해드리는 인사이트에서 아이들 교육에 도움이 매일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